34페이지 21번 준혁이.
일단 그 100 이하 자연수에서 5의 배수인 거를 집합 A라고 잡아줘요.
여기를 A라고 할 거야.
네, 집합 A라고 잡고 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2가 아닌 자연수를 집합 B로 잡아요.
여기를 B로 잡자.
네, 그래갖고 NA는 100 이하 자연수 5의 배수니까 NA는 20.
NA는 20개.
네, 그리고 NB가 2가 아닌 거니까, 그러니까 5의 배수이고 4로 나눴을 때 2가 아니어야 하니까 그거에 네?
B가? B가 아니면 B는 그냥 4로 나눴을 때 나머지 2가 아닌 거 아니야?
네, B가 엥? 저는 5의 배수이고 4로 나눴을 때 2가 아닌 거 중에 했는데 답이 맞았어요. 그렇게 했는데
일단 해봐.
그러니까 저게 B가 아닌 거.
알겠어, 알겠어. 해봐.
그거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잠시만요.
아, 5의 배수인 거 이 20개 중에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가 아닌 거를 찾았어?
네.
네, 15개 나오거든요.
어, 해.
NB.
어떻게 찾는데? 몇 개를 찾아줘.
아, 몇 개요? 5, 15, 20, 25, 35, 40, 45, 55, 60, 65, 75, 80, 85, 95, 100 나왔어요. 아이고야, 그렇게 해서 저 15개 나왔는데.
아니, 몇 개만 불러보라니까?
네?
몇 개만 불러봐. 뭐?
방금 부른 거예요.
불러봐. 한 번만 더 불러봐.
네, 5, 15, 20, 15, 20, 25.
5랑 15, 20. 얘네들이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가 아니다?
네, 근데 저게 저렇게 계속되진 않고 10, 30, 50, 70, 90.
어. 그러니까 20개를 다 나눠본 거야?
아니요, 그냥 뭐라고 해야지, 조금 그냥 이건 제 개인 능력이긴 한데 그냥 알아서 암산하니까 얼마 안 돼서 다 나오던데.
아니, 그러니까 결국엔 계산을 한 거잖아.
계산? 네, 그쵸.
계산을 안 하면 어떻게 가능해?
아, 그것도 그쵸.
불가능한 거지. 계산이 빠른 거랑 계산을 했는지 안 했는지랑은 다른 거잖아. 그래서 이게 4로 실제로 나눠본 거지.
네, 하나씩.
나눠서 나머지가 2가 아니네, 너 들어와, 이런 식인 거잖아.
네,
그러면 처음에 어떻게 한 거야? 5, 10, 15, 20 이런 식으로 쭉 해가지고 100까지 가는 거네, 그지?
15, 20. 네.
그럼 얘네들을 다 나눠본 거잖아. 그러니까 손으로 나눴다는 게 아니라 그냥 머리로 다 나눠본 거잖아.
네, 다 나눠봤어요.
넌 되네, 넌 안 되네, 이런 식으로 나눠봤다는 거잖아.
네.
되겠지?
그렇게 돼서 저 조건을 성립하는 게 NB가 15였는데
아, 오케이. 1000 이하를 구해오면 내가 인정해줄게.
1000 이하요?
아,
아, 솔직히 1000 이하도 구할 수는 있을 것
저요.
1000 이하를
같은데.
저요.
구해와봐. 1000 이하를 할 수 있다고?
원리는 알겠는데 구하지를 못하겠어요.
아, 해봐, 해봐.
1000 이하인데?
그러니까 10의 자리 숫자가 홀수면은 저렇게 된다니까.
어, 맞아 맞아. 그런 규칙이 있긴 해. 근데 아다리 안 맞아갖고 안 될 수도 있잖아 그걸로.
다시, 다시.
맞나?
10의 자리가
그러니까
10의 자리 숫자가 홀수니까 홀수가 전부 다 나머지가 2로 나왔어요.
어,
그러니까 10, 30, 50, 90, 아 70, 90.
10, 30, 50, 70, 90이 안 됐어요.
이 전부 다 2.
걔네가 안 되는 이유를 얘기해봐.
걔네가 4로 나눠보니까 나머지가 2가 되던데요.
걔네가 되는 거 말고 나머지 애들이 안 되는 건 어떻게 알았는데?
니도 나눴잖아. 그냥 나눴다 해.
그러니까 다 나눠봤는데.
되는 애들을 찾은 거는 잘했어. 근데 안 되는 애들을 어떻게 찾냐고.
이거 귀류 아니었는데?
걔네밖에 없다는 걸 어떻게 확신해?
귀류법이 아니었잖아.
전체에서 좀 떼고
걔네밖에 없다는 걸 어떻게 확신해?
전체 집합.
나머지 거 1부터 100까지 전부 다 나눠보진 않았을 거 아니야.
어? 전체 집합 U에서
잘했어, 잘했어.
A
근데 어떻게든 답을 찾아가는 게 중요해.
A 교집합 B.
자,
그게 15.
그러니까 준영이가 보면은 머리에서 뭔가를 다 해내는데 그게 실제로 무슨 의미인지를 잘 몰라.
아, 잠시만.
너가 아까 한 게 이미 A 교집합 B였어.
아, 맞는데. 아, 뭐야.
너가 한 게 A 교집합 B였다니까.
네.
왜냐면은 5의 배수이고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가 아닌이라고 했으니까 그게 이미 A 교집합 B야.
두 개를 다 성립하니까.
근데 준영이는 그걸 B라고 한 거야. 얘가 B라고 하면은 A 교집합 B를 구한 거야, 실제로.
아, 맞네?
맞지?
네. 아, 네.
이해됐어? 자, 이제 실질적으로 이 문제를 이제 풀어볼게. 이 문제가 그렇게 쉬운 건 아니거든. 자, 할게. 근데 잘했어. 자, 일단은 어떻게 갈 거냐면은 여기 여기까지 A는 똑같아.
B요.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가 아닌이지.
네.
네.
2가 아닌 게 많아, 2인 게 많아?
2인 많아요.
2인 게, 아, 2인 게 더 적어요.
이가 아닌 게 많아요.
2가 아닌 게 더 많지. 우리 그럴 때 어떻게 해?
네.
이가 네, 2인 게
반대로 풀잖아, 반대로.
네.
찾아가지고.
2인 걸 찾아버린단 말이야.
네.
이해되겠어?
네.
그래서 나머지가 2가 아닌 애들을 B의 여집합이라고 두는 거야.
아,
조금 어려우면 나머지가 2인 애들을 B라고 두면 되잖아.
B라고.
아, 아,
아, 맞네.
여기까지
요.
그럼 내가 푼 거에 B의 교집합을 쓰.
이해되겠어? 그래서 나머지가 2인 애들을 찾으면 되는 거지?
네.
여기까지 됐지? 자, 그래서 이제 N의 A부터 다시 갑니다.
네.
N의 A는 어떤 애들이야?
아, 20.
5, 10, 15, 20 이런 애들이라서 총 몇 개?
20.
20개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지? 그 다음에 N의 B 가볼까? N의 B? N의 B는 어떻게 가면 되겠어? N의 B는 나머지가 2인 애들인데 이런 애들의 가장 처음을 봐봐.
85개.
처음. 가장 처음이 얼마야?
10?
제일 처음이 얼마일까?
10이요.
뭐라고?
네.
N에 B요.
어떻게 푼 거야 도대체?
N에 B.
1이요.
B, B. 아니, N의 B를 찾기 위해서 지금 B를 나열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네.
이게 그냥 머리에서 되는 친구들은 하면 돼. 근데 그렇게 하면은 숫자가 커지면 또 못한다고.
2요.
제일 처음 얼마일까?
2요.
2죠.
왜요?
2,
4 나눠봐.
이해 안 되는 사람 있어?
아,
4로 나누면
그리고 10도 아니야, 그지? 그 다음 얼마야?
6이요.
10, 아니,
그 다음 6입니다.
어.
아니, 아니, 뭐지?
정신 차려.
작은 숫자부터 해봐야지. 그 다음 얼마야?
10이요.
10, 14.
이제 규칙을 알 것 같지 않아?
4씩 늘어나요.
4씩 늘어나지.
오.
이해되겠어?
4의 100.
4로 나눴을 때는 4씩 늘어나는 거야. 왜냐면 얘네가 이런 애들이거든. 4n-2 이렇게 생긴 애들이거든.
아, 그래. 저거 말하려 했는데. 저게 설명이 안 돼.
이해되겠어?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애들은 이렇게 생겼어.
아.
됐어? 1 넣어봐.
네.
2 나오지? 2 넣어봐. 6 나오지? 3 넣어봐. 10 나오지?
오.
이해되겠어? 그러면 얘를 이 2를 우리는 4 곱하기 1-2, 얘는 4 곱하기 2-2라고 해도 괜찮겠어?
네. 4 곱하기 2 마이너스. 네.
얘를 4 곱하기 3-2라고 해도 괜찮겠어?
네.
그러면 제일 끝에 가서 이걸 다 셀 게 아니라 끝에 가서 얘가 얼마쯤인지 보면 되겠지. 제일 끝에는 얼마일까? 일단 100은 아닐 거 아니야. 100은 4의 배수니까.
98이요.
그래서 98이죠.
98.
98. 이해되고 있어?
네.
되겠지? 그럼 이 98은 4 곱하기 얼마 빼기 2일까?
25.
요걸 보면 되는 거지. 얼마?
25.
4.
24 이렇게 되는데?
에? 네.
25 100이잖아.
25인 것 같은데?
25지. 아, 25.
어, 맞네.
100에서 2 뺀 거야.
그래서 틀렸구나. 아,
그러니까
아.
억울하네.
24는 요거 한 칸 앞에 거.
24 맞다.
한 칸 앞에 거. 그지? 그래서 25 마이너스인데 우리 어디부터 시작했어? 4 곱하기 1 마이너스 2에서 시작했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총 몇 개라는 걸 알 수 있어?
1부터 25개.
25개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이해되고 있어?
네.
된 거지? 응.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25개 이렇게 되는 거야. N의 B가.
그러면
이해된 거지 여기까지?
네.
응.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건 뭐냐면 A에서 B를 빼는 게 아니잖아.
네.
우리가 찾는 거는 누구에서 누구를 빼야 되는 거냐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을 찾아야 되는 거야.
A에서 B의 여집합?
그렇지 않아?
네.
근데 저게 A 마이너스 B잖아. A 차집합 B인데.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는 건 이거라고, 이거.
아.
이해되겠지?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N의 A의 차집합 B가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한 번 더. N의 A에서 N의 A 교집합 B를 빼면 된다는 거 알겠어?
네.
여기까지 돼, 안 돼?
돼요.
그치? 자, 그럼 A 교집합 B를 찾으면 되는 거지. A 교집합 B.
네.
A 교집합 B가 아까 지호가 얘기했던 10, 30, 50, 70, 90 이런 애들이야.
50, 70, 90. 아.
이해되겠어?
네.
어려워, 그지? 그래서 어쨌든 이게 총 몇 개야? 5개지? 그러면 NA가 얼마였어?
20, 10.
20개였고 그 다음에 얘가 5개니까 20에서 5개 빼서 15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
그냥 우리 아다리로 맞았네.
된 거지?
네.
아, B는 실제로 B의 개수를 구할 필요는 없어. B가 어떤 애들인지 나열만 할 수 있으면 돼. 되겠지?